여러분, 지금 다니는 회사 때려치우고 싶으시죠? 월급 외에 N잡으로 부수익 만들고 싶으시죠? 그 방법이 궁금하시죠? 돈 버는 방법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돈 안 되는 방법을 싹 다 걸러내는 겁니다. 유튜브 보면 돈 버는 방법이랍시고 쭉정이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월 오백, 월 천을 벌었다면서 일단 한번 들어봐라는 식으로 말하죠. 따라하면 너도 할 수 있어라며 긍정적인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여러분이 잘 되는 거에 아무 관심 없어요. 영상 찍고 강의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돈 벌려고죠. 따라서 모든 방법들을 최소 세 번씩은 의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자기가 직접 해봐야 판단을 내릴 수 있으니까요. 결국에는 디지털 노가다를 해야 돼요. 아무래도 직장 다니고 육아하느라 시간이 모자란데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클릭해준 대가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더 이상의 시행착오 겪지 마세요. 지금까지 제가 해본 모든 부업의 진실 알려드릴게요. 저만의 주관적인 기준이 들어가긴 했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유튜브입니다. 대부분의 강의파리들이 추천하는 에이아이 양산형 짜집기 쇼츠 채널로 갔다고 치겠습니다. 그게 만만하잖아요. 겉으로는 되게 간편해 보이고 알고리즘만 잘 타면 인생 끝날 것 같죠. 근데 한 일주일만 해보세요. 조회수는 이천짜리에 매일 단순 반복인데 회사에서 하는 루틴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저도 숏폼 해봤고 구독자 삼만 명까지 키워본 경험이 있어요. 주작이라고 할까봐 말씀드리면 제 블로그에 채널 운영 과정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적어 놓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게 돈이 되냐? 네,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구독자 천 명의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못 채우고 포기합니다. 애드센스를 땄다고 하더라도 월에 십만 원 벌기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외부 광고를 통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이게 은근히 개꿀입니다. 저는 건당 이십 장씩 받았는데 업체 쪽에서 주는 영상 올리면 끝입니다. 삼 분도 안 걸려요. 웃긴 건 그 당시에 다녔던 롯데리아 알바 사 일 출근해야 받을 수 있는 돈을 한 번에 받으니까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근데 몇 달 못 가서 접었고 결국에는 채널을 팔았습니다. 매일 양산형 쇼츠만 찍어내니 편집하면서 지루하기 짝이 없었거든요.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쉬운 일이 제일 어렵다는 것을. 결론이 뭐냐? 짜집기 쇼츠 겉으로는 되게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얼마 못 갑니다. 게다가 진입장벽이 워낙 낮다 보니까 시장은 과포화 상태고 레드오션이 맞아요. 뻐길 자신 있으면 해도 됩니다만 그게 아니면 롱폼을 하거나 자기만의 컨텐츠 제작 능력이 따라줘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미 떼돈 벌고 이 영상 클릭하지도 않았겠죠? 안 맞다 싶으면 바로 손절치고 딴 일 하세요. 두 번째는 인스타인데 제가 안 해봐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쇼핑몰 창업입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사업자 내고 위탁 판매, 사입 모두 해봤는데요. 게으른 사람은 시작조차 하지 마세요. 아이템 발굴, 소싱, 상세 페이지, 카피라이팅, 가구매, 물건 발송, 씨에스 등등 쉴 새 없이 일해야 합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계속해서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바쁩니다. 이거마저도 상품이 어느 정도 팔릴 때 얘기고 처음 시작한다면 물건 한 개 팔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주문 두어 개 들어오면 땡볕에 기쁜 마음에 택배 들고 편의점 가서 붙이는데 나중에 보면 남는 장사도 아니에요. 마진을 남기기도 힘든 거죠. 배송비 설정을 잘못해서 전재산 다 잃고 지읒될 뻔한 적도 있었는데 그건 다음에 썰 풀도록 하겠습니다. 장사꾼 기질이 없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쇼핑몰은 저랑 안 맞더라고요. 왜 안 좋은 것들만 얘기하냐? 장점은 없나? 좋은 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일단 여기저기서 대표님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어깨뽕이 좀 찹니다. 온라인 유통 구조에 대해서도 알게 되는데요. 쿠팡은 이렇게 돌아가고 알리익스프레스는 어쩌고 이걸 알면 물건을 좀 더 싸게 살 수가 있겠죠. 좋은 거래처만 뚫는다면 그만큼 마진을 많이 먹을 수도 있고요. 효자 노릇하는 상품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도 광고만 잘 돌려주고 직원만 잘 뽑아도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자동적인 파이프라인 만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쇼핑몰을 누가 하는 게 낫냐? 에너지 넘치고 활동적인 거 좋아하고 야무진 사람들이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다음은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하면 대표적으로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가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네이버 블로그에 대해 얘기할 겁니다. 지금 제가 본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제 입에 하루 세 끼를 떠먹여 줄 만큼 돈이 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하는 이유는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해보니까 저랑 맞아요. 유튜브는 영상 위주라면 블로그는 글 쓰는 걸 좋아하고 잘하면 됩니다. 물론 에이아이나 짜집기를 한다면 역시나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분들도 실제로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광고주라면 그런 블로거에게 광고를 맡기고 싶겠나요? 아니죠. 본문에 붙는 애드포스트 수익 그거 하나만 보고도 조회수 무작정 늘리려고 에이아이 글 조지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아예 쓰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글 한 개를 쓰더라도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넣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사진도 직접 찍거나 편집하는 게 좋겠죠. 제 블로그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앱테크입니다. 한 십 년 전부터 유행했던 걸로 아는데 바로 결론 내려드리겠습니다. 이걸로는 잘해봐야 한 달에 커피 두세 잔 마실 정도입니다. 부수익이라 말하기도 솔까 애매합니다. 시간 대비 효율도 썩 좋지는 않은데 유튜브에 있는 영상만 보고 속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대신 그 유튜버들처럼 추천이 홍보해서 버는 수익은 꽤나 짭짤하더라고요. 뭐 어그로를 좀 끌어야겠지만 예외로 틱톡 라이트처럼 한 명 초대할 때마다 만 원씩 퍼주는 계좌 어플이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하세요. 근데 요즘에는 출석 체크를 해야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쇼핑몰, 블로그는 시작부터 바로 수익이 나오지 않고 앱테크로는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푼돈밖에 못 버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법은 진짜 개꿀입니다. 처음부터 수익이 나오는 건 당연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방법입니다. 돈 버는 법만 찾으면 다들 입에 개거품 물고 여기저기 약 팔고 강의 팔기 바쁜데 이거는 다들 모르더라고요. 월 오십만 원 이상 꾸준히 벌고 있는데 말이죠. 경품 이벤트로 돈 버는 방법입니다. 뭔가 대단한 방법은 아닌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많은 업체에서 지금도 하루 평균 백 개가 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품도 커피에서부터 상품권, 전자기기 등등 다양하고요. 한 달에 백 개 정도 당첨되고 있습니다. 좋으면 너만 알고 있지 남한테 왜 알려주나? 강의파리들처럼 좋은 건 같이 나눠야 한다. 뭐 이딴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알려줘도 저에게 아무런 피해가 없거든요. 경쟁자들이 늘어나든 말든 말이죠. 그만큼 이벤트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블루오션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 자세히 풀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